우엉은 1월에서 3월 사이에 영양이 꽉 차 있어 가장 맛있는데요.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 뿌리의 영양분을 가득 저장해 두기 때문에 이 시기가 영양소도 가장 많고 맛도 제일 좋습니다. 뿌리 채소로 만든 음식은 향이 풍성하지요. 그래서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아 자주 먹게 됩니다. 뿌리 채소 중에서 오늘 알아볼 우엉은 특별할 정도로 영양소가 다량 포함되어 있는데요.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B6, 칼륨, 칼슘, 마그네슘, 사포닌, 섬유질 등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먹는 방법도 여러 가지인데요. 차로도 많이 마시지만 우엉조림, 우엉무침, 우엉튀김 등 다양하게 요리해서 먹습니다. 우엉을 채 썰어 놓으면 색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우엉의 항산화제인 폴리페놀 화합물이 산화되어 나타나는 현상인데 몸에는 해롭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조리를 할 경우에도 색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역시 함유되어 있는 칼슘과 칼륨, 마그네슘 등의 영양소가 우엉의 안토시아닌과 반응해 나타나는 현상으로 인체에 해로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엉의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가끔 인삼과 산삼의 비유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 사포닌 성분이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비만 예방, 콜레스테롤 감소, 혈액순환 개선, 간 기능 향상 등 다양한 건강 문제에 도움을 줍니다. 사포닌 성분뿐만 아니라 이러한 건강 문제를 업시켜주는 영양소인 이눌린 수용성 섬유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이눌린은 우엉 및 돼지감자와 같은 뿌리채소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눌린은 몸속 소화효소에 의해 분해되지 않고 장내 미생물에 의해 발효돼 배변 기능을 촉진한 후 체외로 배출이 됩니다. 그리고 담즙산의 배출을 도와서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 좋습니다. 이눌린 성분은 혈당을 낮춰주는 인슐린과 같은 작용을 해 혈당을 낮추는 데 좋고 우엉의 마그네슘, 아연과 같은 미네랄이 당 대사에 영향을 주어 당뇨병을 관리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을 줍니다.
한 TV 프로그램에서 당뇨병 전문가가 밝힌 내용이 있는데요. 당뇨에 좋은 음식을 딱 한 가지만 선택하라 한다면 주저없이 우엉을 선택할 것이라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암 예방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는데요. 유럽에서는 종양을 치료하는데 우엉 뿌리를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에서 진행한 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 우엉이 췌장암을 억제하는 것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유방암과 자궁암 등 여성 호르몬과 관련된 암 예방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우울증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엉을 식재료로 사용할 때 껍질을 벗겨내고 조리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 껍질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우엉 껍질에는 당뇨병을 예방하고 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하는 폴리페놀 항산화제인 클로로겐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엉의 속살보다 2배 이상 많이 함유되어 있어 절대 버리지 말고 껍질째 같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트에서 가끔 세척이 되어 나온 우엉을 볼 수 있는데요. 깨끗하기도 하고 손질하기 편할 것 같아 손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과감히 흙이 묻어있는 우엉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흙이 묻어있는 것이 더 신선하고 클로로겐산과 같은 좋은 성분이 제거되지 않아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씻을 때도 너무 오래 씻으면 좋은 영양소가 사라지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세척솔로 속살이 드러나지 않게 부드럽게 빠르게 씻는 것이 좋습니다. 우엉을 써는 방법에 따라서도 영양소의 함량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영양소의 손실을 최대한 줄여 섭취하는 방법을 담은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 우엉을 썰 때 어슷썰기와 채썰기보다는 둥근 원 모양으로 썰어 조리하는 것이 좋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를 경우 열에 약한 클로로겐산을 70% 이상 남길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엉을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엉을 차로 마시는 방법인데요. 우엉을 껍질째 썰어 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볶아 바짝 말려줍니다. 이 말린 우엉을 따뜻한 물에 우려내거나 찬물에 우엉을 넣고 끓여 차처럼 마시면 되는데요. 이때 차에 들어간 우엉을 버리지 말고 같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로 마시게 되면 우엉의 수용성 영양소만 먹는 것이기 때문에 빠져나오지 않은 다른 영양소도 섭취하기 위해서 우려낸 우엉을 버리지 말고 같이 먹어야 합니다. 우엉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손발이 차거나 자주 설사를 하는 분들은 지나치게 많이 먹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표고버섯이나 연근을 넣어 같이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우엉으로 밥을 해 드시면 좋습니다. 우엉을 제대로 먹는 방법일 수 있는데요. 껍질째 우엉을 잘게 썰어 씻은 쌀과 함께 밥을 해 드시면 우엉의 질긴 식감도 없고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좋은 섭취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